안녕하세요. 또 감사하게 구독자 한 분이 되셨는데 오늘 주제는 그 N수생과 장수생들, 이렇게 시험이 잘 안 돼서 고통받는 분들에 대해서, 특히 이제 아직은 20대나 한 30대 초반 정도이신 상태의 분들에 대해서 함께 이제 대화를 좀 좋은 내용을 좀 나눠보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이제 빈말로 말하는 것처럼 마치 여러분 인생 실패한 거 아닙니다. 다 겪는 과정입니다. 단순히 이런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. 실제로 그렇게 늦어지거나 안 돼도 여러분이 괜찮다라는 거를 몇 가지 이유에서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. 제가 나이가 40이 넘었으니까 꼰대처럼 절대 막 말한다거나 뼈 때리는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자꾸 계속 막 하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잖아요. 결론적으로 얘기를 해서. 근데 유튜브나 많은 이제 동영상들을 보면 저는 몇 개월 만에 붙었습니다. 1년 안에 붙었습니다. 막 이러니까 나는 이게 뭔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실 거잖아요. 그런데 절대 여러분이 이상한 게 아니다. 일단 1차적으로 확률적으로요. 원래 이제 스카이가 상위 다 3%고 공무원 시험도 100명이 치면 97.5%가 떨어져요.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럼 이제 공부하지 마라, 어차피 안 된다, 지금 그거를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. 일단은 그냥 동영상이나 많은 매체에 떠 있는 건 성공한 사람들의 얘기만 나오지만 이제 안 된 사람들이 사실은 훨씬 더 일반적이고 이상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것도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이런 방식을 했더니 내가 몇 개월 만에 붙었다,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해서 붙었다. 그게 틀린 말은 아니고 사실 15시간 공부를 했더니 됐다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15시간 공부가 가능할 겁니다. 이렇게 막 얘기가 나오는데요. 그것도 이제 제가 현실적으로 좀 여러 가지로 알아봤더니요. 진짜 15시간 하려고 하다가 척추 측만증 온 사람도 있어요. 그게 무슨 얘기냐면 하지 말라라기보단 그게 나한테 안 맞으면 하진 마세요. 그러니까 맞지 않는 공부법은 제발 사용하지 마시고요. 그리고 내가 하루에 아무리 열심히 해봐야 두세 시간밖에 못할 것 같다라고 한다 그러면요. 일단 그거라도 그냥 꾸준히 하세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올해 안에 못 붙을 것 같아요. 혹은 2년이고 3년이고 걸리면 어떡해요. 이렇게 이제 반론을 제기할 수도 있는데요. 차라리 그렇게라도 해서 2, 3년 안에라도 되실 생각을 하시고 하세요. 그러니까 그 단기간에 붙은 사람은 단기간에 붙은 사람이고 그 사람은 그 사람인 거고 나는 나예요.
그러니까 그 따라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받아들이시고 절대 스트레스를 받으신다거나 나는 왜 이렇게 안 되지 하면서 강박관념을 더 받기 시작하면 더 안 됩니다. 그러니까 하루에 1시간이든 2시간이든 그걸 하면서 조금씩 늘리실 생각을 해야지 15시간 만들 수 있습니다. 뭐 학원 7, 8시간 만들 수 있습니다. 혹은 뭐 어떤 멘토 마다 강렬하게 뼈 때리는 얘기 해줄까요? 하면서 이렇게 막 하면 거기서 반응해서 성공하는 사람은 분명히 있지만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에게는 제가 지켜본 바에 의하면 굉장히 자괴감을 주고 자존감을 낮추고 좀 패배주의적인 어떤 그거를 심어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다. 근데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. 여러분 시험 다 떨어지셔도요, 인생 알 수 없어요. 빈말로 한 얘기가 아니에요. 제가 40이 넘은 사람으로서 제 친구들까지 싹 다 봐서 얘기하는 겁니다. 다른 대기업 들어간 친구들도 많았어요. 저 때 뭐 삼성 애니코에 대해서 IT 붐이 일었던 세대이기 때문에 저는 IT 관련 학과였으니까. 그리고 저는 몸이 아파서 못 들어갔고 어떤 그런 과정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시간 지나놓고 보니까 이게 되게 웃긴 얘기인데요. 노력하지 말라는 건 정말 아닌데요. 우리 때만 하더라도 서울 아파트 집값이 이렇게 오를 줄 정말 몰랐어요. 그러니까 아파트 집을 어디 잘 사놨다든가 <laughs> 뭐 삼성 주식을 미리 많이 사놨다든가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부자가 됐어요. 현실입니다. 이거 지금 학생들 잘 새겨 들으세요. 그리고 요즘에 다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이요, 근로 의욕이 굉장히 많이 저하가 됐어요. 월급 오르는 것보다 다른 수단들, 노력하는 것보다 다른 수단이 너무 급격히 오르니까 투자를 안 하고 살 수도 없는 시대가 돼버리고 요상한 시대가 됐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뭐다? 여러분이 공부가 너무 안 된다라고 한다 그러시면 두 가지 선택을 하세요. 공부 아닌 다른 길을 가셔도 괜찮습니다. 알 수 없어요. 여러분한테 뭐가 어떤 게 맞는 길인지 진짜 알 수 없다고요. 미술을 하시든 혹은 음악을 하시든 뭐를 하든. 이게 괜찮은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. 저 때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코스를 안 가면 더 강압적으로 굉장히 푸시를 받은 시대였습니다. 근데 지금은 개인주의적인 것들이 굉장히 발달을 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누가 뭐라고도 안 해요. 점점 가면 갈수록 더 그럴 거고 결혼조차도 이제 강요하지 않는 시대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이 만약에 결혼을 안 할 거면 사는데 필요한 돈 사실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
그러니까 제가 학생들을 가르쳐 보니까 아예 초반부터 벌써 결혼할 생각이 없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. 남학생들 특히. 그럴 거면 말 그대로 그냥 수입 생각하지 마시고 하고 싶은 걸 하세요. 어떤 의미에서는 역으로 지금이 되게 불행한 것 같은 분위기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거꾸로 진짜 남들도 다 취업이 어렵고 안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걸 해도 괜찮을 시기이기도 해요. 오히려 많은 기회가 열려있어서 회사에 들어갈 기회가 많다라고 한다면 거기 안 가면 이상한 사람이 되겠지만 저 때는 그랬습니다. 지금은 오히려 차라리 그럴 거면 공부가 도저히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 어디 연극을 하시든 뭐라든 그걸 해보세요. 그리고 그걸 해보다가 사람과의 인간관계에서 어떤 일들이 발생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뭐 1년 만에 뭐 해야 되는데 안 된다, 뭐 해야 안 된다. 근데 또 잘 보시면 뭐 5수, 6수, 7수에서도 뭐 안 됐다 뭐 이것도 있긴 한데 도저히 난 꼭 이거를 해야겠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10년이 걸리셔도 하셔야죠. 만약에 도저히 포기가 안 되면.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는 그것도 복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포기가 안 될 만한 뭔가를 갖고 있다. 그거 자체가 길이 정해진 거잖아. 사실은 이 더 큰 스트레스는 길이 정해지지 않아서 혼란스러울 때가 더 괴로운 거거든요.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이거를 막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나는 왜 머리가 안 되나 뭐가 어쩌나 막 이렇게 하면 더 악순환이 돼서 사람이 움츠려들어서 더 결과가 안 좋게 됩니다. 받아들이시고 좀 더 시간을 투자해서 긴 시간 공부할 각오라고 계속 꾸준히 한두 시간씩이라도 하시든가 아니면 도저히 안 맞는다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포기하셔라. 그리고 다른 길을 가라. 저는 그래도 꼭 결혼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신다라고 한다 그러면 내가 능력이 안 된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런 조언을 할게요. 좀 착하게라도 사세요. 착하게. 무슨 얘기냐면 제가 40이 넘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에서는 삶의 자긍심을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가만 보니까 일류대를 나오거나 좋은 데를 취업해야 나는 삶을 성공했어. 그리고 난 자부심 있는 인생을 살았어 라고 판단을 하는 것 같은데 저는 다른 데에 자부심을 갖습니다. 일단은요, 저는 이상한 데를 안 갔어요. 음란한 데 있죠. 그런 문화에 빠져든 적이 없습니다. 40이 넘었음에도 그렇게 살아간 남자가 거의 없어요. 그런 부분이 일단 저한테 삶의 자긍심을 줍니다.
그리고 적절히 작은 거라도 배려하면서 사시고 나쁜 짓 하지 않으시는 것만으로도요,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면은요, 글쎄 뭐 그때까지 연애가 안 되든 결혼이 안 되든 어떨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내가 남한테 피해를 주며 살진 않았다. 그거 하나만으로도 자부심이 생깁니다. 솔직히 일류대 나와서 뭐 정치나 이런 사람들 얼마나 나쁜 짓 많이 했어요. 냉정하게 얘기해서. 뭐 그 사람들이 일류대 사람들이 다 나쁜 건 아니지만 그런 사람들의 인생보단 난 거예요, 여러분들이. 그런 거니까 괜히 기죽지 마시고 끝까지 어떤 이제 기본으로 지켜야 될 것들을 지키면서 자부심을 느끼면서 꾸준히 생활을 하세요. 절대 패배자나 나쁜 것들이 아닙니다. 그러다 보면 또 좋은 사람 만날 수도 있어요. 인생은 알 수 없으니까. 그렇게 해서 또 잘 사는 사람도 실제로 친구가 있습니다. 일단 기니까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나누겠지만 절대 그 기운 빠져가지고 이렇게 살지는 말아라. 어차피 대다수가 한 번에 빠르게 붙었다는 게 오히려 극소수고, 유튜브 보면 그렇게 보이지만 대다수가 잘 안 되고 있다. 그걸 역이용해라 차라리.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든지 하면서 자긍심인 건 뭘 얻냐. 도덕적으로 더 깔끔하게 사세요. 잔머리 굴려가면서 똑똑한데 나쁜 짓 하는 사람보단 낫잖아요. 일단 적어도. 그렇게 지내시는 게 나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실질적인 제가 말씀드리는 최단의 조언이니까 이렇게 하면 붙습니다라는 건 너무 비현실적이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잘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셔서 삶의 자긍심을 가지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괴로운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이 영상 올렸습니다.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